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어요? 편안하셨어요? 평안하셨어요? 편안하셨어요? 예, 잘 구분이 안 되면 제가 영어로 할 거예요. Take easy 혹은 be peace. 예, easy going 혹은 peace. 예, 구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때때로 이제 이메일을 쓰거나 이제 카톡을 이렇게 길게 쓸 때 인사를 하잖아요. 뭐 자주 쓰이는 말이 그냥 무심코 편안하세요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뭐 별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편안해서 쓰지만 잠시 생각하면 편안하세요? 요즘 세상 편안, easy going 해요? 모든 것이 잘 돌아가요? 그냥 불편 없이 잘 살아가요? 그렇지 않죠. 힘든 세상 살아가죠. 예. 대선 주자들이 모두 다 지금 어려운 시절을 지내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전에도 그랬어요. 그 전에도 그랬어요. 뭐 편안할 일이 그렇게 없어요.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여기도 쑤시고 저기도 쑤시고. 그래서 이제 젊은 사람들이 뭐가 그렇게 아이고 아이고 하시냐고요. 네가 내 나이 들어봐. 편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 그런 생각하면 얼른 바꿔요. 니은자를 이응으로 바뀌어서 평안하세요, 평안하시지요. 그렇게 이제 말을 바꿔서 글을 쓰곤 합니다. 자주 그래요. 니은자, 이은자를 자주 헷갈려서 평안하세요. 사실 지금 평안하시지요, 평안하세요, 평안하시요 이 소리는 지금 상태가 편안하자고 제가 묻는 것은 아닙니다. 뭐냐면 평안해야 합니다, 이 소리예요. 그것은 마치 이런 얘기입니다. 바다는 평안할 날이 하루도 없어요. 바다는 늘 일렁이에요. 크고 작은 바람에 의해서 일렁거린다고. 뭐 아무리 잔잔해도 배를 타고 나가면 일렁거려요. 예. 그런데 그 바다 깊이 점점점 들어가면, 그 깊은 심연에 들어가면 밖에 움직임과는 전혀 상관없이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것을 심연이라고 말해요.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걸 한번 찾아보려고 그래요.
편안하지는 못해도 평안할 수는 있지 않겠는가, 그것을 이제 생각해 보자고 합니다. 오늘 이제 요한복음 말씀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읽어보면 지금 그 상태가 어떤지를 이제 대충 짐작할 수 있어. 이게 관심을 두고 차근차근 읽어내면 말입니다. 예, 이 상황이 지금 어떻죠? 상황이 어떠함을 오늘 요한복음 20장 본문의 19절에서 즉시 알 수 있어요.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이런 서문이 나옵니다. 저녁 때 이슬 어두운 밤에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두려워하여, 누구를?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있었는데 얼마나 두려웠냐면 문을 꽉 닫았다. 여기 그렇게 나와요. 상황이 굉장히 음산한 상황이죠. 뭐 충분히 왜 이렇게 두려워하는지 가늠할 수 있잖아요. 방금 얼마 전에 그 따랐던 선생님을 잃었잖아요. 유대인들이 죽였어요. 그 다음에 후속 조치가 따르지 않겠어요? 그 유대인들을, 그 따랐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따랐던 그 제자들을 또 없이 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깊은 어떤 골방 속에 들어가서 인기척이 없는 듯 문을 굳게 잠고 거기 머물러 있었습니다. 트라우마입니다. 트라우마. 방금 겪었던 트라우마, 또 지금 몰려올 그 두려움, 여기서 벌벌 떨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해줘야 됩니까? 그때 나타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까? 편안하느냐? 말이 안 되죠. 지금 편안한 상태 아니잖아요. 만약 예수님께서 그러했더라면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이렇게 핀잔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곳에서 편안하냐고 묻지 않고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런 얘기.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상황에서 또 어떻게 평안하냐고요. 예수님께서 혹시 그 평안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랬는지 손과 옆구리를 보여줍니다. 봐라. 성경에 보니까 그걸 보고 제자들이 기뻐했다 이런 말이 나와요. 기뻐했다.
근데 그 기뻐했지만은 뭐 그 평안이 찾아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또 예수님께서 평안하냐고 말한 거 보니까 기뻐했다. 그러나 그 외부적 환경에 의해서 일어난 그 변화로 기뻐했다는 것으로 그들은 충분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상황은 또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 머지않아 또 사라집니다. 제자들은 또 허둥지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결코 그런 외부적 기쁨이 평안하지 않아요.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 이것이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지만은 항상 기뻐하라는 것이 그런 외부적 상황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그런 심리적 상태란다면 그 말은 안 맞는 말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 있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런 감각적인 기쁨, 순간순간 당하는 문제를 임시적으로 해결해 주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항구적이고 근본적인 평화를 주시고자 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의도인데요. 오늘 예수님이 여기 오셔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 보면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앞에서는 평안하여라, 평강하여라. 이 물음에 대해서 예수님은 파악을 했을 거예요. 어떻게 평안하냐고 이 상황에서. 그 다음에 계속 한 발 더 나아가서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얘기합니다. 이 숨을 내쉰다. 이 말이 곧잘 잘 오해가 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 성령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임한 에너지, 어떤 다이내믹한 파워, 이런 것으로 이해하려 합니다. 우리 전통적 교회에서 많이 가르쳤고, 제가 자라온 60년대, 70년대 한국의 부흥의 물결이 많이 일어났을 때 그렇게 많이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뭔가 화끈한 거 받으려고 무척 애를 썼어요. 그래서 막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 내리기를 기도해서 뭐가 뜨거운 게 확 오길래 눈을 떠봤더니 백열등이 뻥 켜진 거죠. 사실 뭐 그 당시에 성령을 그런 식으로 이해하는 것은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뭐 우리가 그 하나의 표현이죠. 은사적 차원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오늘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 이 소리는 그런 은사적 차원이라기보다는 좀 더 어려운 말로 존재론적 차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성령을 받으라는 것은 어떤 파워의 힘을 내가 너에게 넣어준다라기보다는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 내가 너희들의 삶에 깊이 개입하겠다는 그런 선포고 예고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성령이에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근데 너희들이 안 받아들이면 어떻게 그것을 누릴 수 있겠는가? 성령을 받으라. 그러니까 이것을 받아 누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요, 성령을 받으셨죠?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받으셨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되 알 수 없는 어떤 분을 믿지 않습니다. 이미 많은 여러분들의 체험이 있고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을 증거할 때 내가 본 것보다도, 눈으로 상상해 본 것보다도 더 실감 있게 묘사를 하지 않습니까? 만지고 느끼고 내 삶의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간섭하셨다는 것을 수도 없이 증언하고 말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이 그걸 알 수 있었어요? 성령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셨다는 증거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더 이상 남이 전해주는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남이 전해준 것, 스스로 체험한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실은 예수님도 경험합니다. 예수님도 그것을 경험했던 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의 시험을 받으셨다, 이런 얘기예요. 성령에 이끌려. 그런데 광야 그곳은 대단히 두려운 곳입니다. 살아남을 수 없는 그곳인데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이끌려 순종을 했더니 그곳에서 그 시험을 넉넉히 이겼다라는 예수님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런 체험자이신 예수님이 오늘 지금 벌벌 떨고 있고 트라우마 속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당신이 경험한 그 체험의 자리로 이끌고 싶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그 시험에 깊게 빠진 그들을 향해서 그래서 성령님을 언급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우리 중에는 이 말씀을 지금 듣는 순간 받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 상상을 해봅시다. 예수님 앞에 선 제자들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지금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면 성령을 받으라 했을 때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어떻게 받으란 말이야? 이렇게 했을까요?
그렇게 했다고 합시다. 어떻게 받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뭐라고 답하셨을까요? 뭘 어떻게 하냐? 받으라 받으라 했으면 받는 것이지. 내가 받으라 했다. 받으라. 왜라는 게 왜 필요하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조금 더 생각해 봅시다. 성령을 받으라는 말씀과 동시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당신들을 내가 세상에 보낼 것인데 지금 이 상태도 벌벌 떠는데 세상은 얼마나 무서운 줄 아냐? 그러나 나에게 난 너희들을 보낼 것이다. 그러니 성령을 받으라 이 소리예요. 이 소리는 뭐냐면 너희들을 홀로 내보내지 않는다. 함께 가자라는 초청입니다. 성령을 받으라는 것은 나랑 함께 가자라는 초청의 말씀입니다. 근데 거기에 대고 어떻게라는 말이 왜 필요한 것입니까? 이것은 좀 더 깊이 더 이해하기 위해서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 숨이라는 걸 좀 생각해 봅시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제 속에 불현듯 떠오르는 그 장면은 창세기에 창조시대 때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그 모습이 떠오르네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모양을 빚으셨다고 돼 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예, 거기 흙덩이로 만들었어요. 모양을 이렇게 빚고 거기다 하나님의 생기를 푹 넣었다. 이 생기는 숨이요, 숨, 루하우. 숨을 푹 넣었더니 더 이상 그것은 흙덩이가 아니고 생명, 살아있는 영혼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리는 뭐냐면 여기에 숨을 받았다, 생기를 받았다는 소리는 뭐냐면 우리의 인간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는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 되었다. 자주 불신자들에게 소리를 듣지 않아요? 여러분들 하나님 믿는다 믿는다. 어디 있냐 그게? 하나님이 어디 있냐 보여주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어떻게 보여주겠어요? 오늘부터 이렇게 보여주면 됩니다. 적어도 하나님은 우리 코끝에 있다. 생기를 불어넣으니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 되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면 바로 유비적으로 비유적으로 코끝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뭐 실예로 한번 들어볼까요? 뭐 실예라고 해봐야 성경에 있는 예인데, 오늘 시편의 말씀을 여러분 보셨죠? 이 시편의 노래잖아요. 찬양인데 이건 이제 누구의 찬양일까? 이게 성서 해석자들이 보면 이건 레위 지파의 찬양일 것 같다. 레위 사람, 레위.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는 레위 지파라는 그 지파가 족속이 있었잖아요. 근데 뭐 어떻게 그것을 유추할 수 있으면 성경에 이렇게 보면 몇 군데 나의 산업과 나의 분깃 이런 말이 나와요. 분깃 산업. 이것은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점령하잖아요. 그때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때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있는 대장 여호수아에게 명합니다. 이 12지파들에게 이 점령한 땅을 다 나눠줘라. 그래야 그들이 또 먹고 살고 거기서 산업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근데 한 가지 예외. 레위에게는 주지 마라. 레위 지파는. 그런 거죠. 뭘 먹고 살라고 주지 마냐. 그러니까 오늘 보면 성경에 보면 어떤 마음에 시험이 들은 거예요. 기분이 좋지 않은 거예요. 어쨌든 기분이 좋지 않아서 오늘 보니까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밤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좋지 않아서 누웠는데 그냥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잠도 안 오고 불편하고 섭섭하고. 그런데 불현듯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이런 말이 나와요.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네가 왜 불편하냐? 그러다가 번뜩 떠오르는 것이죠. 아, 말씀하셨지. 너의 기업은 그 땅이 아니고 바로 나니라. 그가 깨달은 거예요. 아, 우리의 기업은 여호와 하나님이었구나. 그러면서 그가 그 깨달은 고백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으리라. 내 앞에 있는 기업이 저 땅이 아니고 바로 항상 내 앞에, 그것이 내 분깃이고 또 내 오른쪽에 있다는 것은 뭐냐면 그것이 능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소리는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몫으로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는 마음의 불편함으로 비틀거리지 않으리라는 그런 고백의 찬양. 그래서 내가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아, 내 진정한 기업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라는 찬양이 시편의 찬양입니다. 그래서 그 결론으로 9절에서 10절에서 나타납니다. 이제 결론이에요. 알았어요. 내가 깨우쳤어요.
그 중에 마지막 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나는 이전에 레위 지파에게 나는 내가 섭섭해했던 건 뭐냐면 내 생명의 길이 그 땅에 있는 줄 알았는데 그 기업에 있는 줄 알았더니 지금 보니까 내 생명의 길이 당신에게 있군요. 이런 고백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제자들의 상황을 다시 생각해 봅시다. 지금 그들의 상황은 정말 사실 비참했어요. 예수님을 따르느라고 그들은 부모, 친척, 재물, 뭐 재물이 뭐가 있었는지 몰라도 성경에 보면 배도 버렸다 그래서 버렸어요. 말하자면 예수님을 따르느라고 육신적인 것들을 박탈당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랐는데 그 다음 뭐까지 박탈을 당했냐면 예수님까지 박탈을 당했어요. 죽임을 당했으니. 그리고 이제는 마지막에 한 것은 그 칼끝이 자기들의 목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두렵고 불편한 마음이겠습니까? 마치 레위 지파가 밤에 누우면서 너무 불편하다 하는 것처럼 이들도 이 캄캄한 방 아래서 너무 힘들다, 너무 불편하다, 이건 너무 불평등이야. 뺏어가면 하나를 뺏어가지 모조리 뺏어가는 일이 어디 있겠어. 그때 예수님이 불현듯 나타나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다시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들이 모든 것을 박탈당하였다. 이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 몫을 내가 준다. 성령을 받으라. 너희들이 누릴 몫은 바로 성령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성령이 다름 아닌 예수님 당신 자신입니다. 거기에서 비로소 레위가 평안을 누린 것처럼 이들에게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예. 오늘 시편에서 얻은 힌트는 뭐냐면 성령님을 얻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누릴 분깃인데 그 누릴 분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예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우리 주님의 구함을 구합니다. 그럴 때 이런 상상을 해요. 그분이 어디 이렇게 다른 일 하시다가 주여 살려주세요, 너무 힘드냐 그러면 그때 뽀르르 와가지고 이거저거 일 다 처리해주고 간다. 필요하면 또 불러 그러고 또 가시고. 그런 걸 상상하시잖아요.
그러면 이걸 상상하면 어떻게 되냐면 성령님은 여러 사람을 돌봐야 되니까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아주 바쁜 분으로 생각하는데요. 오늘 그것은 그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숨이라고 말했겠어요? 숨이 들락날락하면 어떻게 해요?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이래 되는 거예요. 오늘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이 소리는 뭐냐면 너 존재 자체가 나다. 나다. 나를 재산으로 받아들여. 분깃이라고 재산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누려라. 그러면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소리는 뭐냐면 너희들이 지금 생각하기에 완전 빈털털이라, 완전 털렸다고 하지만은 더 이상 털릴 것도 없고 빼앗길 것도 없는 나를 너희에게 주노라. 받아들이라. 그럼 너희는 그 권세를 누리면서 이 두려워하는 세상을 평안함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 이게 예수님의 전하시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이어 말하기를 예수님은 그 권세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말씀하네요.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성령 그분 예수님을 분깃으로 받은 사람들은 이런 권세를 누린다는 거예요. 용서할 권세도 있고 용서하지 않을 권세도 있다는 거예요. 나는 어쩔 수 없이 용서할 수밖에 없어. 그런 것도 아니고 도무지 용서할 수 없어. 난 그런 능력이 없어. 그런 것도 아니야. 성령의 사람은 비로소 용서할 수도 있고 용서 안 할 수도 있어요. 용서 못하는 것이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놀라운 자유함을 얻는다는 얘기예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영이 계시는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성령님이 계시는 곳에는 자유함을 누리는데 그 자유함 속에 진정한 평화가 있는 거죠. 용서도 내 손에 달려 있어요. 용서 안 함도 내 손에 달려 있어요. 그만큼 큰 자유가 어디 있습니까? 성령 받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자유함은 죄질 자유밖에 없습니다. 용서 안 할 자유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사람은 양쪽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는 이제 그런 자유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용서 안 할 자유를 선택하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을 내 발에 꼭 묶어두고 싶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왜냐하면 성령의 사람이 이미 그리스도가 내 존재의 현존 속에 있기 때문에 그분과 풍성한 소통을 하는데 그 소통을 나누고 싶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용서하죠. 거기서 평화는 더, 더 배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하시지요? 혹시나 여러분 속에 뭘요? 그럼 예수님의 소리를 들으세요. 성령 받아라. 여러분이 도무지 도무지 움쩍달싹 없는 그런 암울한 상황 속에 여러분들이 있다고 합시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평안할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해요? 아직 덜 고생했구만. 아니요. 담대히 아멘하고 받아들이세요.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감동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동대로 행동하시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용서를 했으니 주저할 거 없어요. 내가 용서해가지고 그 용서의 능력이 나타날지 그 사람이 받아들일지 생각할 거 없어요. 주님의 용서하는 능력을 주었으니 나는 그걸 행사한다. 난 용서한다, 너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으니 담대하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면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을 받는 데는 어떤 조건도 필요 없어요. 단지 하나 있다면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아라. 그걸 받고 아멘 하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그런 성령을 받았으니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면서 평안을 누리고 평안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주님을 믿을 수도 없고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누구도 용서할 수 없습니다. 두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평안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연약한 우리 인생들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평안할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저희들은 기꺼이 아멘하고 받아 누리면서 평안을 누리고 평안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